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번 저희의 영상 잘 보셨나요? 안 보신 분들은 쉐어하우스에 대한 저와 제 친구들의 찐 리뷰가 담겨 있으니 꼭 보고 오세요. 이번 영상은 지난번이 할로윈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할로윈을 휘겔리에서 어떻게 보냈을지 그 현장 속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실까요? Go go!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하고 해야지. 밥, 지수씨, 밥 좀 퍼놔요.
밥이요? 냉.
우리가 저 상단에다가 할 거니까 일렬로.
되겠지? 됐네.
자, 박정은 씨의 오렌지는 당근입니다.
아니야, 여기도 있어.
아니, 이거 여기 카메라에 비지도 않아, 그거.
안 보이네.
친히 보여주시는 그녀. <laughs> 살짝 보입니다. 약간 오렌지라게 하기에는 좀 애매하고요.
아, 뭐 여기도 옐로우긴 한데.
아, 있네요.
<laughs> 그러게.
레옹 씨와 미친 X 씨. 둘이 되게 잘 어울리시는데요?
감사합니다.
레옹이랑 약간 좀 봉변 겪은 마틸다.
그니까 약간
흑화한 마틸다 느낌?
오케이.
마틸다 무슨 수모를 겪으신 거예요? 아, 거꾸로 들었잖아. 거꾸로 들었잖아! 일부러 컨셉이야?
컨셉이야.
오, 좋아. 그림 좋아.
키를 잘 안 풀리는 마틸다.
그림 좋아.
아, 귀여워. 영상이지 근데 이거.
어.
나를 맞춰봐 술자리 게임 뭐야 이거?
어우씨.
뭐 여기 있어? 아, 있을 것 같은데 저기?
비님, 부엌에 확실히 있어요?
부엌에 확실히 있어요. 부엌에 심지어 두 개 있어.
아, 진짜요? 없다며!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작년에 우리 다 화장실 없어요.
화장실은 없죠?
부엌에 있다고?
우리가 이 보물찾기 한 추억의 보물에 이런 거 아니죠? 자, 그러면 저기
비님, 크레파스 있단 거 아니죠?
딴 거라니 크레파스가 어디 얼마나 좋은데?
크레파스 이런 거 아니죠?
크레파스가 왜 나와? 나 보물.
그 노래 있잖아요. 보물찾기 노래. 바람이 준 내게 준 선물. 12가지 크레파스.
음악이는 내게 바람이 준 선물 색연필 12자루.
오케이. 하나는 땅에 있고 하나는 위에 있어.
위?
위? 자, 저희 천장이 상당히 단조롭게 생겼거든요?
방탈출하는 것 같아 약간.
설마 전등 안에 숨겨두진 않으셨죠?
아, 위험한 거 아니에요. 저기 찾았다.
야, 야, 야.
에이!
자, 몇 등 남았죠, 지금?
에이!
3등?
등수는 모르겠어. 근데 여기 안에 하나 있어. 여기. 채린 씨가 잘하고 동수 씨가 진짜 더럽게 양에 비해서 완전
아,
동수야, 너 방탈출 성공한 적 있냐?
방송 해본 적이 없어 나는.
헐.
근데 지금 동수 씨가 찾을 확률이 되게 높아.
왜요?
위치가 그래, 위치가.
내 근처 오지 마! 내 근처 오지 마!
왜 저래?
내 거야.
<laughs> 왜 저래?
내 보물이야, 내 거야.
레옹씨.
다 꺼져, 내 거야.
야, 이거 지키고 있거든, 지금?
워이 워이.
그 뭘 배우냐면 10초 이상 동일한 장소로 보면 안 돼요.
오, 뭐야?
왜요?
상상을 해봐.
헉, 진짜요?
아, 어두우니까.
아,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는 칠흑 같은 어둠이요?
그래서 시선을 계속 옮기면서 봐야 되는데 언제가 제일 무섭냐면 무조건 2인 1조로 나가잖아요.
그쵸, 무조건이죠.
앞에를 보고 있잖아. 옆에 있는 사람 숨소리가 안 나.
뭐야?
안 나. 아직도 생각나. 12월 13일이었어.